아, 오늘 저는 저희 딸애가 아기가 하나 있는데 지금 이제 아파트를 좀 구입을 하고 싶어도 집값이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지금 고민 중에 있거든요.
네. 네.
가진 자본은 많지 않고 이래가지고.
네. 어떤 물건 보고 계세요?
그래서 아, 지금은 저기 전세 살고 있어요.
네.
전세 살고 있는데 이제 집을 장만을 하려고 보니까 너무 많이 집들이 올랐잖아요.
아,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도 고민이고 지금 상반기에 조금 뭐 주춤할 거라 그러니까는 전세를 더 살고 재개발 지역에 좀 투자를 해볼까 지금 고민을 하는 중이에요.
네. 네, 일단 전세로 거주 중이신 만큼 이제 유지를 할지 아니면은 새로운 투자처를 찾을지 고민이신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이 전세를 계속 거주해도 될지에 대한 고민을 먼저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네.
어느 곳에 거주하고 계세요?
네네. 지금 방배동에 있거든요.
네, 방배동 어디죠?
방배동에 이수역 바로 근방이에요.
네.
거기 전세를 지금 구- 저기 거주를 하고 있는데 이제 기간이 다가오니까 그거를 이제 전세를 마감을 하고 아파트를 사야 될지 아니면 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전세를 연장할지 새로운 투자처로 이사를 갈지 함께 대표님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네.
인사 나눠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코 박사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시청자님 지금 어디 계세요?
아, 저는 집에서 지금 우리 딸 거 지금 고민 때문에.
아니, 어느 동네 사시냐고.
<laughs> 아, 저 사는 데는 정릉이고요.
정릉이요? 정릉도 눈이 많이 왔어요?
네네. 근데 조금이요.
조금요?
<laughs> 네네.
방배동 쪽은 눈이 많이 왔어요.
아, 네.
아침에 막 비가 눈이 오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거 항상 이걸 꼭 말씀드릴게요.
네네.
이, 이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이거 먼저 전달해 주세요.
네.
이 이제 맞벌이 하시는 분들이나 그 부인들 있잖아요.
네네.
직장 생활 오래 해서 가지고 이제 전문 직종이라든가 열심히 하다 보면 일 속에 파고 들어가잖아요.
네네. 네네. 예, 예.
그럼 투자의 세계를 몰라요. 투자의 세계를 모르면은요, 어떤 사람들 많냐면요, 나 그냥 십 년, 이십 년 벌다 보니까 이제 와가지고 어, 집값 올랐대.
그래요, 맞아요. 전혀 몰라요.
이, 이, 오른 정도만 이제 깨달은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 나이가 오십, 육십이 되는데도.
네, 맞아요.
직장 하다 보면 뭐 집이야 사는 거면 되지. 자기가 열심히 일하다 보면 돈 벌고 돈 모으고 저축하는 데만 신경 쓰다 보면 세상이 집값이 이렇게 올라간 걸 몰라요.
네네.
아직도 어떤 사람들은요, 예, 뭐 예를 들어서 방배동 있잖아요.
네. 네네.
거기가 삼십 평대 아파트가 한 십팔억 정도 하거든요.
네.
근데 아직도 칠억 하는 걸 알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네.
이게 뭐냐면 세상은 일과 더불어 취미도 있어야 되고 우리 사회가 자본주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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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자본주의에는 항상 자, 투자라는 걸 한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야 돼요. 주, 투자가 뭐 주식하고 부동산밖에 더 있어요.
네네.
그죠?
네.
네.
이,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투자라는 것은 하나의 질서이고 룰이에요. 그래서 따님이 오늘부터 그래. 따님, 오늘 지금 이제 엄마가 따님을 대신해서 하잖아요. 말, 전화가 왔잖아요.
네네. 네.
따님은 지금 뭐 하세요?
지금요?
예.
아, 대기업에 다니죠.
그 기업 다녀요. 제 친구, 저도, 저도 대기업을 다니다가 나왔거든요.
예.
다녀요.
네. 네.
그리고 그렇게 저녁에 퇴근하면 뭐 하세요?
퇴근하면 이제 아기가 아직 칠 개월짜리니까.
그렇죠. 그럼 애기 보면서 티비 맨날 드라마 보지 말고요. 뭐 유튜브라도 이렇게 보시면서 공부 좀 하라고 하세요.
네.
이 부동산은 우리가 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죽어서도 부동산의 세계를 벗어날 수는 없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이 꼭 해야 될 건 딸아 너도 부동산 차대표 좀 한번 봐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렇게 해서 하면 제가 재밌게 또 가르쳐 드릴 거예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따님 거 한번 고민해 볼게요.
네.
따님이 지금 현재 전세 얼마 살고 계세요?
전세 지금 이억 오천에 살고 있는데요.
일억 오천이면 다세대 주택에 살고 있는 것 같네요.
그렇죠.
그러면 현재 모은 현금은?
이억 오천. 이억 오천.
현금은 이억 오천 있고요.
예. 아니, 그러니까 전세가,
그러면은 총 물어보는 것만 답변해 주세요. 그래 제가 시간이 없으니까.
예, 전세가 이억 오천.
전세가 이억 오천.
네.
그 다음에 현금은요?
현금은 한 삼억 정도?
삼억.
예.
그러면은 오억 오천이죠. 그죠?
그렇죠.
이 삼억을 말이죠.
예.
작년, 재작년만 했으면 이거 십오억은 될 수 있는 돈이었죠. 그죠?
아, 네, 그러게 말이에요.
예, 이거 전세 끼고 오억짜리 한 세 개만 사놨어도 얘들이 다 십억 넘어갔으니까요.
그러죠.
예, 이게 쉬운 건데 그거 못하는 거예요. 이제 다음에는 언제가 이런 시기가 오냐면요.
네, 네, 네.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부동산 규제하느라고 앞으로 내년까지 조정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가격이 아파트는 이제 안 올라요.
음,
아파트는요. 아, 아파요, 아파. 이제 아파트.
아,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정도 가면은요.
네,
이렇게 제가 과거의 경험을 보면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요.
네,
이천, 이천칠 년, 팔 년 이때 규제 들어가고 노무현 대통령 정, 대통령 때도 규제가 뭐 대모 많이 바꿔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음 정권 들어가서 이제 이 그 이명박 정부 지나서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 규제를 풀었죠.
네네. 음, 네,
이천십사 년 일월 일일자 양도세 중과세 풀었잖아요. 분양가 상한제 풀고 팍 올랐죠.
네네.
왜 경기 살려야 되니까.
네, 네,
지금 이대로 가면 경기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만큼 알아두세요.
네,
요즘 폭락론자들 많잖아요.
네,
조정은 있으나 폭락은 없어요. 왜? 아이엠에프 때 한번 고민해봤고 한번 당해봤잖아요.
음,
다 판 사람만 지금 못 살거든요. 그리고 이천칠 년, 이게 이천팔 년에서 십일 년 사이에 가격 떨어질 때 이때 매각한 사가지고 전세 살고 임대주택 살고 한 사람들 있잖아요.
네,
이 사람들만 지금 못 살아요.
네네.
이 사람들은 투자에 투자를 모르는 거야. 이 폭락론자들은.
네,
그러니까 맨날 사회에 대해서 불만이 좀 많죠.
네,
불만 갖지 말라고 하고요.
네.
한 번, 딱 한 번 전세 살아도 돼요. 그런데 전세 사는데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때 규제 풀릴 때는요.
전세?
네.
그때가 바닥 들 때니까 무조건 사라고 하세요. 왜 규제가 있죠?
아,
부동산 규제가 왜 있어요?
음, 도- 너무 오르니까.
가격이 너무 오르니까 과열되지 말라고 조정받으라고 한 거잖아요.
네네.
자본주의 국가에서, 그것도 민주국가에서 너무 규제 많이 하면 안 되잖아요.
네. 네네.
경제는 돌아가야 되잖아요.
네.
부동산 너무 막 잡아놓으면 한 이게 경제가 돌아가려 바퀴가 적어도 경제 산업 뭐 산업도 있고 그다음 교육이라든가 부가적인 사업이 있고 부동산도 하나의 사업이잖아요.
그렇죠.
얘를 자르면 바퀴가 작아져 가지고 경제가 젠걸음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번 활성화를 위해서 풀릴 때는 꼭 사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요.
네. 네네.
우리 따님은 그냥 방배동은 위치적으로 너무 좋아가지고 직장 생활하는 데 좋아요.
네.
이 방배동은 뭐 여의도 가기 좋고 용산, 광화문, 강남, 잠실, 뭐 심지어는 뭐 여기 마곡 같은 다는 것도 좋잖아요.
네, 너무 좋대요. 네네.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하고요.
네네네. 네.
따님한테는 이런 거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네.
막 청약 이런 거 기다리지 말라고 그랬어요.
아,
참, 이게 무주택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청약 받으려고 하잖아요.
네.
서울에는 좋은 거 나오고 나오 없음.
아, 네.
있다 하더라도 당첨되기가 불가능할 정도로 경쟁력이 치열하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그냥 내 집 하나 사셔가지고요.
네. 네.
아파트 하나 사라고 하세요. 전세 끼고.
네.
그리고 지금 이제는 막 내려가니까 그나마 좀 오를 때 이런 데 찾아야 되는 부분인데 이런 데는 지금 재개발 쪽이 조금 오를 것 같아요.
음, 네.
그것도 사업이 확실히 가는데 어, 한번 따님한테 여기 그 저쪽 한번 가서 한번 보라고 그래서요.
네. 네.
이억 정도면은 수색 증산 뉴타운 아시죠?
아, 수색이요.
수색 증산.
예, 예, 예.
예, 수색 증산.
네.
이거 꼭 따님 보고 가라고 하세요.
예, 예.
왜냐하면 공부를 해야 경제를 알거든요. 여기 뉴타운하고요.
네. 네.
광명 아시죠? 광명 칠 호선 저기 끝에 광명 십일 구역이라든가 사 구역, 십이 구역, 오 구역 여기 투자할 데가 좀 많이 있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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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여기에서, 여기에서 확실히 사, 오 년 안에 입주할 만한 물건을 찾아서 하라고 하세요.
네.
또 이게 경제가 이상한 게 또 물건들이 많이 나와도 안 팔릴 때가 있고 이런 데는 또 지금 경기가 막 그 뭐 경기가 안 돌아간다고 해도 또 여기는 매물이 없어요.
아, 네. 네.
투자자들이. 그래도 가서 공부하는 차원에서 하라고 하세요.
네.
예, 그래서 한번 우리 따님이 부동산도 알고 손주랑 같이 좋은 데서 잘 살려면은요, 그 돈을 좀 많이 일단 벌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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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그리고 방배동 사당동 살기 좋잖아요.
네네.
다른 데서 벌고 와가지고 방배동에 그냥 사실 수 있도록 좀 지원해 줄 수 있도록 할 테니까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이제 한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정도 바닥 칠 때 요때 방배동이나 광덕, 사당 이런 데 다시 또 들어오면 돼요.
네네. 네. 아, 예. 네네. 네네. 네. 네.
가격 조정 받고 나면.
네네.
일단은 벌 때선 벌고 오자고요.
네.
예.
그러니까 수색 뉴타운 그쪽으로 일단 알아, 알아보시, 알아보라고요?
수색, 증산, 광명 더 많이 말해주고 싶은데 따님이 바쁘셔가지고 너무 많이 가르쳐주면 다리도 아프고 피곤하니까 짜증을 내요.
네네네. 네네. 네. 네네, 맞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조금만 조금씩 가르쳐다가 조금 조금 넓혀가야 되잖아요.
예,
그럼 따님은 일 년에 한두 군데씩만 알, 알더라도 십 년이면 이십 군데 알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네네.
그게 돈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부동산을 취미처럼 여행처럼 좀 즐길 수 있도록 이렇게 가-, 안내를 잘 하셔야 돼요.
네. 네. 네네. 네.
부동산.
네네.
예, 아셨죠? 예, 그렇게 한번 충분한
네네. 그러면 우선은 전세를 좀 살고, 그 기간에 요거를 알아보란 얘기죠?
내 전세 살고 그 돈으로 개발지 가가지고 사업 확실히 진행되는 지역에 투자해서 돈 좀 벌고 팔고 다시 나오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네. 네, 감사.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